여러분, AI 시대의 진짜 권력은 누가 쥐고 있을까요? 진짜 권력은 바로 그 에이아이를 학습시킬 데이터를 가진 기업이 쥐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기업 스노우플레이크. 한때 워렌 버핏이 상장하자마자 투자했다고 해서 전 세계가 열광했던 데이터 클라우드의 황제입니다. 하지만 성장이 둔화했다, 경쟁자한테 밀린다 하면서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났었죠. 그런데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지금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도입하려고 보니까 심각한 문제에 봉착한 겁니다. 우리 회사의 데이터가 여기저기 흩어져서 엉망진창이었던 거죠. 결국 이 데이터를 깨끗하게 정제해서 에이아이가 먹기 좋게 모아둔 창고가 필요한데 그 창고 열쇠를 전 세계 대기업의 절반 이상이 스노우플레이크한테 맡겨놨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스노우플레이크가 내놓은 AI 데이터 클라우드 기능을 보면 소름이 돋습니다. 복잡한 코딩 없이 기업 내부 데이터를 바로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와 연결해버립니다. 이제 기업들은 스노우플레이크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데이터를 옮기는 비용이 더 비싸기 때문이죠. 이걸 경제용어로 락인 효과라고 합니다. 지금 주가는 고점에서 에이비씨 조정을 주고 이백일선을 지키는 의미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AI 기업들의 데이터 사용량 매출은 다시 폭증하고 있고 주가는 조정에 있다? 다시 한번 재평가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워렌 버핏이 보았던 그 가치가 지금에서야 비로소 숫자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팔로우 부탁드리고요. 스노우플레이크의 기술적 반등 위치와 지금 월가에서 목표가를 올리고 있는 진짜 이유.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 공수교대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